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설날이네요. 설날에 꼭 맞추겠다라고 한 건 아닌데 진짜 우연치 않게 설날이네요, 진짜로. 집에 오신 분 생각보다 많다. 생각보다 많은데 이거. 아. 네.
한번 소개 한번 한 번씩.
아, 저는 푸드테이너이자 셰프로 활동하고 있는 푸드킹콩 최승원이라는 셰프입니다.
NI정원에서 이제 실장님 밑에서 배우고 있는 이제 하승현입니다.
네, NI 정원이라고요. 검색을 해보시면 우리나라 가장 top tier 철판 요리 레스토랑이 나옵니다. 네, 일단은 타일랜드 칠리 소스가 달콤, 새콤, 매콤합니다. 그 소스에 밥 위에 얹은 덮밥 위에 북유럽풍의 스테이크를 얹고 그 위에 해산물을 얹죠. 그리고 비스크 소스로 마무리를 하는 그런 되게 올라운드 키친적인 조리법으로 한 접시에 모든 걸 담아내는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 요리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이 한 접시로도 학생들한테 부족하지 않은 모든 영양소를 다 전달하고 싶다. 예, 이런 마음이 좀 있었고요. 소스의 맛은 보셨죠? 그럼 씹히는 맛의 텍스트는 옥수수입니다. 지금 상상하고 말씀하신 거죠? 맞아요. 딱 그겁니다. 혀에서 느껴지는 맛은 새콤달콤 칼칼하네, 괜찮은데 여기에 씹는 맛이 오독오독 붙어졌을 때 그게 재미가 더 더해지는 거죠.
오늘 점심은 특식이고 셰프님이 직접 오셔서 요리를 해주실 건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평소 여기 급식 밥이 되게 맛있는 편이란 말이에요. 설날이라는 이런 특별한 날에 스테이크 준비해 주신다고 하셔서 진짜 다른 데 선택 안 하고 여기 SN 독학기숙학원 여기 온 게 진짜 잘한 선택 같습니다.
안 그래도 우울했던 수험생활에 버팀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맛있는 거 보고. 아, 너무 기대돼요. 와.
저는 평소에도 너무 잘 나와서 셰프님이 만들어주신 줄 알았는데 오늘 또 셰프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훨씬 더 기대가 되고 이제 매일매일 똑같이 공부만 하는 지루한 일상에 한 줄기 희망, 버팀목이 될 것 같습니다.
파이팅! 이렇게 점점 쌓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눌러지는 게 좀 유리해.
아니, 여기 지금 트레이가 없어가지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 밑에도 다 쌓여.
예, 더 드세요. 저기 좀 남았으니까 부족하면 더 드세요.
네.
어떠셨어요, 오늘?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요?
미슐랭이 온 것 같아요, 지금.
아, 내 미슐랭을 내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네, 곧 받으실 것 같아요.
일본에 있을 때 미슐랭의 2스타짜리 레스토랑에서 근무를 해봤어요, 근무를.
오.
흑백요리사 시즌2를 지원서를 넣어놨는데 연락이 아직 안 왔어요.
오.
<clears throat> 이게 저희한테도 시험이었거든요, 이게.
오.
250인분을 빼내야 되는 게 이게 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시험, 인생 자체가 시험 아니겠어요? SN 원래 뜻은 아시죠? 아니요. 셀프 내비게이션. 그러니까 나 스스로 찾아간다. 뭐 이런 의미에서의 약자인데 그거를 이제 우리식으로 각자의 개인 감성으로 이걸 찾아서 이렇게 풀어내면 그게 이제 본인들의 이제 의미 부여이자 뭔가 내 삶의 어떤 카피라이팅이 되는 거지.
네. 아, 예.
네네. 뭔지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은 저는 SN으로 제가 만든 건 아까까지만 해도 생각 안 났어. 그죠? 근데 조금 아까 Success Never Die.
오이. 오이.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오, 좋은데요?
좋죠?
네.
이게 이 단어가 여러분들의 이제 모티브가 되는 거예요. Success Never Die 하려고 여기 SN 온 거잖아.
맞습니다. 성공하려고 왔습니다.
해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해산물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 해산물 중에 이제 특히 새우가 이 소스랑 조화가 너무 잘 어울리고 입에 넣었을 때 여기가 SN 기숙학원인지 동해바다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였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대표님.
오늘 미스터리 심사단으로 선정해 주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설날 이런 맛있는 요리 먹고 평가할 수 있는 자체가 굉장히 영광인 것 같습니다.
맛에 대해서 한번 좀 평가를 한다면?
우선 이 볶음밥이 이 꼬들꼬들한 밥, 또 신선한 재료, 이 감칠맛과 함께 굉장한 맛을 선사했고 또 그것을 이 스테이크와 함께 먹으니까 정말 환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뭐 벌써 사라진겨? 아니 벌써 먹은겨 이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기숙학원에서 굉장히 먹기 힘든 음식인데 SN 독학 기숙학원에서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행운하네요. 제가 원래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새우와 관자의 익힘 정도인데.
안대를 벗어주세요.
어떻게 보면 하나의 미션인데 2025년 새해 들어서 첫 그 명절서부터 이런 미션을 받는 거 보니까 제가 너무 신앙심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라고 항상 기도를 하는데 첫날부터 시험에 들었네요. 이렇게 250명 미션을 오늘 잘 해낼지 밀리지 말아야 되는데 그게 너무 걱정입니다. 예전에 이제 호텔 연회 음식 할 때는 한 번에 이제 100인분, 그 다음에 다음 파트에서 또 100인분 이런 식으로 해봤죠. 그래서 오전에 두 파트, 이제 오후에 두 파트 이런 식으로 해서 총 200인분, 400인분 이렇게 해봤는데 한 번에 250인분은 처음이에요.
걱정되시는 거나 이런 부분이 있는지.
과연 100인분씩, 150인분씩 이렇게 쳐냈을 때랑 얼마나 다를까, 체감이. 이게 운동선수로 치면 한 체급 올려가지고 증량을 해서 그 타이틀에 도전하는 거랑 똑같은 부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과연 얼마만큼 우리가 체감으로 느끼고 또 부담이 클지, 요게 또 기대가 돼요. 또 얼마만큼 우리가 또 버벅될지, 이걸 또 어떻게 또 꾸역꾸역 헤쳐나갈지, 이게 또 기대 반 걱정 반이 되고요. 빨리 시간이 흘러갔으면 좋겠어요. <laughs>